그 그거야 기억하는
456번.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하란 얘기야. 인수분해를 얘들아, 인수분해를 그냥 인수분해를 하시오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유리수 범위까지 하는 거야. 루트는 만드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x 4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하면 x제곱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2 여기까지만 인수분해 하는 거야. 일반적으로는 인수분해 여기까지인 거야. 알겠지? 문제에서 다른 언급이 없으면 유리수 범위까지 인수분해 하는 거고, 문제에서 실수 범위까지 인수분해 하라 라고 하면 무리수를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더 가능하지? X 빼기 루트 2 x 플러스 루트 2, 그지? 여기까지 하면 실수 범위까지 인수분해하는 거지. 문제에서 요청이 실수 범위까지 인수분해하라 라는 요청이 있으면 여기까지 하라는 얘기야. 문제에서 복소수 범위까지 인수분해하라 하면은 이것도 또 손댈 수 있어. 가빈아 어떻게 하지? 이거는? 이거 인수분해가.
X 제곱이 마이너스 2잖아요. 그럼 복소수 나타낼 수 있어.
오케이, 좋아요. x제곱은 마이너스 2라는 거지. 그러면은 x는?
루트 2i.
오케이, 좋아요. 풀마 루트 2i. 맞지? 그래서 x 빼기 루트 2i, x 플러스 루트 2i 이렇게 i까지 쓰자는 거지. 복소수 범위로 인수분해 하라는 지시가 있으면 여기까지 인수분해가 끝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얘들아 이런 것 좀 연습하면 좋거든. 이게 지금 완전 제곱이 되려면은 은야 상수가 얼마 있어야지? 더하기 얼마 해야지 완전 제곱이지?
4.
좋아. 그러면은 은야 실근이 나오려면 4보다 큰 수일까 작은 수일까?
8.
아니야. 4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허수야. 그러니까 4보다 조금이라도 이렇게 큰 수가 나오면은 이 방정식은 실근이 없어. 그 인수분해도 실수 범위에서는 인수분해가 안 돼. 뭔 말인지 알겠어? 요거는 왜 안 되냐면 완전 제곱을 하고도 숫자가 남기 때문에 더하기 1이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지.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니까 허근이 나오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상수가 완전 제곱을 기준으로 해서 그거보다 조금이라도 크면은 허근이야, 허근. 그리고 그러니까 높이가 4야. x제곱 마이너스 4x 여기에 딱 필요한 상수가 4이고 4보다 작은 수이면 실근, 위면은 허근, 그렇게 갈라지는 거야. 봐. 이 방정식은 은이야. 이 방정식은 실근일까 허근일까?
실근이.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라고. 그치? 자, 잘했어요. 자, 문제는 이거를 인수분해 하라는데, 이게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알겠지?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이제 근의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근의 공식으로 인수분해 한다는 얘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이 만약에 2하고 3 나오면은 이렇게 하듯이 이거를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을 구하자고. 자, 그러려면 얘들아 잘 봐. 이거 그냥 이렇게 쓰면 앞에 2분의 1이면 불편하지? 근의 공식 쓸 때 이렇게 쓰는 사람 별로 없을걸? 2를 곱해서 요렇게 해서 편집해서 하겠지? 그지? 여기서 근의 공식을 써볼게. X는 짝수 공식 쓰면은 마1 뿔마 루트 1 마이너스 2 해서 마1 뿔마 루트 오케이 i 이렇게 나왔지. 근이 이거 나오는 방정식은 x 플러스 1 마이너스 i, x 플러스 1 플러스 i. 이해되니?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자, 이거 틀렸어. 여기. 자, 답은 이게 아니야. 답은 이게 아니야. 여기 좀 조정할 줄 알아야 되거든. 이게 이렇게 되지 않아. 조금 차이. 뭐가 있을까? 어떤 조정, 미세한 조정이 필요합니다. 뭘까요? 최고차항이 달라. 이건 최고차항 계수가 1인데 저건 2분의 1이지. 그래서 이런 조정이 필요해. 여기서 양변에 2를 곱했잖아. 방정식은 양변에 2를 곱하든 2로 나누든 괜찮지만 이 2차식과 이 2차식은 같은 2차식이 아니지. 여기다 2분의 1 밖에다 곱해야 돼. 이게 답이야. 이게 답이야. 됐어요? 자, 467번으로 갈게요. 오케이. 자, 허근 알파를 가진다. 알파 세제곱이 실수가. 아, 이거 저번에 풀었던 거긴 하다. 허근 알파를 가진다. 알파 세제곱은 실수. 자, 그러면 허근 알파를 허근이니까 얘들아, 허근이니까 이 허근을 실수부와 허수부로 세팅해서, 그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a 플러스 bi라고 세팅을 하는 거야. 대입을 하면 제곱하면 a제곱, 이렇게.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i 마이너스 pa 마이너스 pbi. 자, 실수 부분이 이렇게 되고 허수 부분은 문제에서 p는 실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실수 부분, 허수 부분 갈랐지? 그러면 이쪽이 0이고 이쪽이 0이야. 그지? 자, 이 식부터 정리해볼게.
자, 요거 B로 묶어내면은 그러면 이 A는 P가 되거나 또는 B가 0이지? 그치? 여기에서 가빈아, 여기에서 이쪽 아니면 이쪽이잖아. 근데 가빈아, 이쪽은 아니다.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찾아봐. 어우, 잘했어. 그거야. 그래서 알파가 허근이기 때문에 B는 절대 0이 아니다. 이런 메모가 사실 좀 있어야 돼. 아, 절대 B는 0이 아니다. 이렇게 checking을 해놓지 않으면은 실수할 수 있어. 이건 아니야. 그러면은 이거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P 자리에다가 2A를 대입하면 되겠지? P 자리에다 2A를 대입하면, 잠깐만, 내가 문제를 조금 이상하게 풀었다. 하, 참 멍청한. 이건 틀린 게 아니야. 지금까지는 틀린 건 아니지만은 쪼까 돌아갔어. 아, 쪼까 멍청한 짓을 했어. 지금 알파 세제곱이 실수기 때문에 요짓거리를 해야 될 게 아니라 알파를 세제곱해야 돼. 그래서 실수가 나와야 되니까 허수 부분이 0이다. 그렇게 했어야 되니 문제풀이가. 아무튼 이거 그대로 지우지 않고 계속 해볼게. 이런.
네.
문제는 알파 세제곱이 실수기 때문에 a 플러스 bi의 세제곱 이렇게, 응? 이거 전개하면 a 3개, 3, a 2개, bi 3, a 하나, bi 제곱. 얘들아, 세제곱 전개 앞에 3개, 3 앞에 2개, 뒤에 하나, 3 앞에 하나, 뒤에 2개, bi의 세제곱. 이해되니? 이거 허수 부분이 0 돼야 되지? 자, 이거 마이너스 b 세제곱 i입니다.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는 실수 부분이고 요렇게가 허수 부분이네. 그래서 허수 부분은 3a 제곱 b 마이너스 b 세제곱, 이게 허수 부분이야. 이거랑 이게, 알겠지? 이게 0 돼야 돼.
근데 아까처럼 이제 b는 0이 아니니까 3a 제곱은 b 제곱 이렇게 나왔지. 그지? 그 다음에 이것도 있지. 자, 그럼 얘도 여기다 대입하고 얘도 여기다 대입해서, 아, 이렇게 멍청하게 풀어가지고 괜찮아. 학생이 똑똑하니까 선생은 좀 이렇게 풀어도 다 그냥 넘어가줘요. 아니, 아니야. 아니, 너무 그러면 안 되지. 아니야. 선생님이 더 좋은 풀이가 있는지 잠깐만 해설 풀이랑 비교해 볼게. 은야 선생님이 푼 거 이해되니?
조금 있어요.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얘를 구했는데 답지에서는 어떻게 했느냐면 알파가 허근이면 알파의 바도 켤레근이잖아. A-BI. 그지? 요거 두 개 더하면 누구야? 요거 두 개 더하면 합이 누구야? P 나오지? 그지? 합이 P잖아. 맞아? 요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2A가 P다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나처럼 얘를 대입해서 하지 않고 답지에서는 알파가 근이면 알파의 켤레수 알파 바도 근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걸 구했어. 그럼 이거 다 대입하자. 여기다 대입하자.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그 다음에 p 자리에다가는 2a를 그 다음에 는 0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지? 아까 뭐 구하는 거야?
알파 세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p 값의 곱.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겠지? 모든 P값의 곱인데 첫 번째 P1은 2A1이고 P2는 2A2라고 하자. 그럼 모든 P값의 곱은 4A1, A2. 그래서 A 값의 곱에다가 4를 곱하는 게 모든 P 값의 곱이야. A 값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두 개 나온다고. 그래서 두 개 나오는데 그거 그래서 2A가 P니까 모든 P 값의 곱은 이거지. 자, 이 두 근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4분의 3이지. 그지? 여기다가 4를 곱하면 마이너스 3이 답이다. 자.